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더운 여름도 지나가고 가을이 왔네요. 이 풍성한 가을인 만큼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온 뉴스깔깔 앵커 김말숙입니다.
아, 아니 옷이
네. 옷이 왜요?
아니 무슨 조선중앙TV에서 나오셨어요?
아니죠.
<laughs> 아니 무슨 뭐 아니 가을인데
가을이라서 가을에 알맞게 정말 알밤 색깔 같은 어떤 그런 네.
아니 알밤인데 그러니까 다 좋은데 아유 좀 화려하게 입으세요.
네.
아
화려한, 내 딴에는 좀 화려하게 좀 네.
화려해요? 내 딴에니? 내 딴에는?
네, 네. 자, 뉴스깔깔 오늘 재미있고 유익한 군대 소식 첫 번째 코너 밀리터리 핫클릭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군인들이 아쉬움을 달래줄 물품 보관 서비스업이 등장했습니다. 병사들이 부대 안에 있는 동안 휴대전화 등 각종 물품을 보관해주는 서비스인데요. 휴대전화는 하루 333원으로 6개월 기준 약 6만 원, 기타 물품은 6개월 기준 약 7만 5천 원을 받고 보관해주고 있는데요. 이 병사들이 맡기는 물건은 99% 이상이 휴대전화라고 합니다.
아, 제가 봤을 때 요 제도가 편리할 수도 있겠지만 요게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휴가를 뭐 2주에 한 번씩 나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군인들이?
네.
보통 한 3달에 한 번, 뭐 짧게는 2달에 한 번 이렇게 나오는데 오랜만에 딱 켰는데 문자가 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어우,
청첩장이야. 이야, 군인인데 누가 나한테 청첩장을 보내.
키자마자.
가야지.
그럼요.
나를 사회인으로서 인정을 해주는구나.
가면 또 뷔페도 깔려있는데.
그럼 좋아. 어디서 하는지 보자. 클릭. 30만 원 가는 거예요. 소액결제로. 근데 군인들은 그런 걸 모르잖아. 잘 모른다.
소액결제 이거 차단도 안 해놓고 갔으면.
그러니까. 야, 요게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런 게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차라리.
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 충돌이 빈번한 요르단강 서안지구에서 순찰 중이던 이스라엘 군인 2명이 싸이의 강남스타일 노랫소리에 끌려 클럽에 들어가 팔레스타인인들과 함께 말춤을 춘 죄로 징계를 받았습니다.
허허.
자, 이들은 손을 맞잡고 춤을 추었고 이 군인 한 명은 팔레스타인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기도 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더 다가오면 죽여버릴 거야.
누가 할 소리? I will kill you. Kill you.
어? 시간이. 나 먼저 갈게.
너 내일은 안 봐준다 너. 어?
끝났는데? 가자.
응? 뭔 소리야? 그거 아니야?
오빤 강남스타일.
가볼까? 저쪽인 것 같은데?
강남스타일.
뭐지?
얘 걔 아니야 이거? 아까 걔지 얘.
야, 신난다. 같이 추자, 같이 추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 지금 순찰 중인데.
아, 나도 어차피 근무 끝났어. 그냥 너희들도 오늘 쉬고 내일부터 적하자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자꾸 이러면 안 되긴 뭐가 안 돼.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그런 선어해. 오빤 강남스타일. 야, 요 사건이 말이죠.
네.
이게 우리나라로 보자면 예를 들어서 판문점에서 순찰 중이던 북한군이 우리나라 그 JSA 헌병들과 갑자기 강남스타일 댄스를 췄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네. 그쵸. 그쵸, 그 선 없이.
맞춰서. 네, 바로 아우지예요.
네.
아우지에 가서 1000번 삽질하고 한 번 허리 펴야 됩니다.
이야.
아무튼 뭐 군대 두 번 간 우리 싸이가 예, 이렇게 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럼요.
나도 가야 되나?
네.
재입대를 해야 되나?
어이구, 어이구.
재입대를.
자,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누구나 공감하는 오늘의 사진입니다.
예.
함께 보시죠.
네. 요거 위문 편지입니다. 그죠? 예, 예.
네, 우리 또 초등학생이 직접 쓴 이, 자, 여기 딱 보시면요.
네. 네네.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는 학생이에요.
예, 예.
사실 쓰고 싶진 않았지만, 네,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야, 아주 솔직해요.
이거 사실 쓰고 싶진 않았어요. 네, 우리 초등학생 마음. 그리고 참 외롭겠네요. 여자친구도 없는데 차라리 군대에 있는 게 낫겠네요.
하하. 예, 예.
네, 아이고 참 대단합니다. 네, 그리고 쭉쭉 이렇게 내려가면 야, 요 아래 요 별 여기 보이나요? 여기 여자들은 군대가 갓 나온 사람들 별나 싫어해요.
예.
험악하잖아요. 마지막이 하이라이트입니다.
겁니까? 아이, 참.
아저씨 제대해도 범죄 일으키지 말고 착하게 예쁜 여자 만나서 잘 사세요. 차차차! 이렇게 또, 네, 굉장하죠?
야. 아니, 너도 이제 갈 거야, 군대를.
네. <laughs>
넌 안 갈 줄 아니? 야, 너도 가.
네, 좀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이렇게.
아이, 참.
네.
우리 초딩들 말이죠.
네.
안보의식이 있는 초딩들도 있는데 없는 초딩들이 요즘 너무 많습니다.
네. 네.
예.
<laughs> 자,
너도 가. 니도 머리 깎고. 아이, 참.
이상 밀리터리 핫클릭이었습니다.
싸이 말춤으로 징계를 받은 장병들, 사회에 있었다면 아무 문제도 없었을 일로 징계까지 받았으니까 얼마나 서러웠을까요? 안 그래도 서러운 일 투성인 군대에서 말이죠. 그래서 내 맘대로 내 기분 따라 그때그때 달라지는 밀리터리 핫 랭킹. 오늘은요, 말할 수 없었던 그 아픔들을 제가 손수
뭐 하시는 거예요?
어루만져 드리겠습니다. 서러운 순간 중에 갑 of 갑은 바로 아플 때입니다. 예, 원래 사회에 있을 때도 아플 때는 굉장히 서럽거든요. 아픔은 서러움을 동반합니다. 그런데 군대에 있을 때 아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픈 나 때문에 우리 선임이 근무 대신 섰는데 점심시간에 식당에서 딱 마주치면
아, 누구 때문에 피 빠지게 근무 서고 왔는데 밥 먹고 있네.
내가 작정하고 아팠냐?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나?
뭘 째려봐. 뭘 그렇게 내가 잘못했어? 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렇게 말하면 영창 가니까 대신에 식판을 조용히 내려놓고 밥도 못 먹은 채로 의무실로 와야 됩니다. 예, 그나마 조금 마음 편히 있을 수 있는 의무실에서는 나보다 낮은 의무병이
아, 어젯밤에 누가 기침을 너무 해대가지고 아, 잠을 못 잤네.
라고 면박을 줄 때 새어나오는 기침을 <coughs>
아, 소설인데.
아프면 서럽습니다. 아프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그 위에 4위는 말이죠. 설상가상 아픔에 슬픔까지 동반하는 서러움입니다. 바로 여자친구와 헤어졌을 때 사진 보이시죠?
어우, 야,
야, 이 등판, 예, 이 등판 끝난 거예요. 1분 전에 연애 생활을 마감한 겁니다. 일말상초. 아니 요즘은 말이죠. 이말일초예요.
에?
이등병 아니면은 일병 초에 연애가 끝난다는 얘기죠.
빠르네 요즘.
예, 그냥 제가 그냥 전 두 글자로 정리하고 싶어요.
뭐라고요?
입초. 입대하면 끝난 거예요.
야,
편지를 매일같이 써보내던 극성적인 그런 여자친구는 이미 안녕이라고 봐야 돼요. 예, 극성이라는 건 그만큼 외로움을 많이 탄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그 외로움의 냄새를 맡는 하이에나 예비군들이 도처에 아주 널려 있습니다. 아, 연락이 슬슬 뜸할 때, 자꾸 여자친구가 핑계를 대고 일찍 전화를 끊으려 그럴 때, 여러분들은 100% 눈치를 챘어야 됩니다.
네. 야, 전화했는데 자는 척하고 막 목소리 잠긴 척.
자는 척하고 목소리 잠긴 척하고.
나 지금 자고 있는데.
안 그래봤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아니 어디서 그렇게 주워 듣는 거야 그런 얘기는.
친구야.
그 남의 연애사 얘기는 꽤 주워 들어. 그걸 자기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재주야 재주. 하지만 그 슬픔을 더 배가시키는 순위가 있었으니 3위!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60 트럭 뒤에 앉아서 갈 때입니다. 예, 비바람이 몰아치고 눈이 오는데 그 60 트럭 아시죠?
아우, 알아요. 가끔 운전해서 가다 보면 앞에.
그 트럭. 그렇죠. 가끔 가다 보면 트럭 뒤에 이렇게 군인들이 쭉 앉아가지고 이렇게 마주보고 가잖아요.
네, 서로 눈도 안 마주쳐.
이렇게. 예, 이게 빈지 눈물인지 정신없이 맞다 보면 남는 건 오한에 얻는 건 유체 이탈 능력뿐입니다. 예. 그런데 더 서러운 건 말이죠. 이 와중에서도 잠이 와요. 아하, 나도 모르게 이 비참한 가운데서 꾸벅꾸벅 줍니다.
아, 그러니까.
아, 정말.
야,
그리고 차 타고 지나가는데 꼭 아름다운 내 이상형은 그냥 지나가는데 꼭 이런 분들이 아주 좋다고.
수고하세요!
예, 아유, 손을 흔들어요.
수고하세요!
이렇게 가뜩이나 피곤한데 더 피곤해집니다. 아, 아무튼 뭐 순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서러운 건 여자친구와의 이별도 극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힘든 훈련도 극복을 했어요. 근데 2위는 과연 뭘까요? 휴가 나가서 놀 사람이 내 옆에 있는 그 사람이 군인일 때입니다. 아하, 선임 또는 후임, 내 동기일 때 헛웃음만 나옵니다. 이때는 눈물도 안 나와요. 눈물이 말랐기 때문에. 예. 아무튼 뭐 초반에는 분위기가 좋습니다.
야. 네.
야, 뭐 우리끼리 뭐 기죽지 말고 한번 놀아보자. 어? 하면서 뭐 야구장도 가서 응원도구도 뭐 해서 뭐 응원도 하고 놀이동산 가서 동물 머리띠도 쓰고 나중에 깨닫죠. 야, 이건 아닌 것 같다. 차라리 우리 엄마 모시고 올 걸. 특히나 주변에 커플들이 아주 득실대잖아요.
네.
근데 내 머리띠랑 저 여자 머리띠랑 똑같을 때, 아, 2인용 놀이기구에 우리 빼고 다 커플일 때, 심지어는 둘이 내 동기랑 손을 잡고 타야 될 때, 아, 내 인생 통틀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가장 많이 생각하게 되는 계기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점점 눈물이 앞을 가려오는데 바로 1위는요. 바로 내가 군인이기 때문에. 아, 맞습니다. 군대 가면 서럽단 말이 그냥 나온 말이겠습니까? 시간 지나면 편해진다고요? 그것도 아닙니다. 이등병은 이름 없는 병사라 서럽고, 일병은 일이 많아 서럽고, 상병은 밑에 애들 잘못하면 전부 지가 다 책임져야 돼서 서럽고, 병장은 병장이라 다들 무시해서 서러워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군대는 훈련할 때도 서럽고, 훈련 안 해도 서럽고, 잘 때도 서럽고, 안 잘 때도 서럽고, 먹을 때도 서럽고, 서럽고, 서럽고 다 서러운 거예요. 뭐 남자들끼리 군대 얘기하면 더 그 정이 끈끈해지는 이유가 그 서러움을 같이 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고 군대에서의 그 서러움을 겪고 나면 다 그 서러움이 나중에는 본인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경험입니다. 우리 60만 국군 장병 여러분, 자, 서럽고 힘든 군생활 잘 버텨내시고 더 성숙한 남자가 되어 돌아오는 날까지 저 기남이가 응원하겠습니다. 자, 밀리터리 핫 랭킹 보면서 힘내세요.
뉴스깔깔 이번엔 중요 사안을 짚어보는 시간 0점 뉴스입니다. 이 차기 전투기 사업을 추진 중인 방위사업청이 최종 후보를 발표했는데 이를 두고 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죠?
급히 먹는 밥이 체하는 법이거든요.
네.
그렇잖아요? 옛날 속담에.
네?
근데 대한민국에 급히 밥을 먹어도 안 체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김말숙 씨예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예.
이러니까 우리가 이분이 필요한 거예요. 김수빈 기자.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디펜스 기자리 김수빈입니다.
아니, 김수민 기자.
네.
아, 왜 이렇게 말들이 많은 겁니까? 제주도도 아닌데? 어?
갑자기 <laughs> 썰렁해서 뭐 할 말이 안 생기는데요.
예. 아, 네가 지금 내 개그를 평가하는 거야?
아유.
야, 감 좋다고 소문난 사람이야, 지금.
<laughs>
감 좋다고.
이게 다 날도 추워지는데 오늘 기담 씨.
아하.
네.
예.
자, 그럼 우리 현재 최종 후보로 상정한 기종. 네, 이게 뭔지부터 좀 여쭤봐도 될까요?
FX 3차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이 FX 3차 사업에서 최종 상정된 기종이 록히드 마틴의 F-35랑 유로파이터의 타이푼이랑 보잉의 F-15 사일런트 이글이 있었는데,
타이푼.
네.
아.
이 중에서 보잉의 사일런트 이글이 거의 지금 유일한 그걸로 선정이 됐습니다.
아, 그래요?
그렇다면은 이 우리 방송이 나가는 동안에는 이미 결정이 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예, 지금 일정상 지금 9월 11일에서 10일 정도
네.
어허.
이때쯤에 지금 최종적으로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럼 결정이 났네요.
네, 우리 방송이 나올 때쯤이면 이미 결정이 났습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 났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야? 쟤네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이런 의문을 갖지 마시고, 네, 네,
아, 잠깐만요. 결정이 날 거를 우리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네.
가자, 집에.
하지만, 네.
아, 나 지금 바빠. 아, 참 이 시간에 행사 하나를 더 하는 게 낫지.
네, 뭐 이미 뭐 결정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어떤 건지 우리가 또 이게 또 알아봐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여러 기종이 경합을 벌이는 것 같더니 어떻게 사일런트 이글로 굉장히 이게 기울었는지 눈치를 보는 건가요?
아닙니다.
예.
그것보다는 제일 큰 이유는 가격 문제예요.
어허.
아,
지금 이제 이 전투기 사업에 지금 8조 3천억 원이 책정이 돼 있는데 예산이요. 그 외에 다른 기종이었던 F-35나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이 제시된 8조 3천억 원 이내의 가격을 못 맞췄어요.
에헤이.
네.
아.
야, 좀 DC 좀 해주시지.
그래가지고
지인 DC 안 되나?
그걸 예.
내가 봤을 때
연디 가야지, 연디. 연예인 DC로 공군 출신 조인성 씨가 딱 가는 거예요.
아, 나 진짜 북한에서 방송했으면 좋겠다.
조인성 씨가 가가지고, 자, 내가
이 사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사일런트 이글은 미국에서
네.
생산하는 거잖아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그 전에 말씀하셨던 그 비행기 두 대, 전투기 두 대.
예.
그 전에 거 뭔데? 이름 얘기해봐요.
아, 한번, 예, 일단 <laughs>
그 전에 비행기 뭐였어요?
그 유로 파이팅.
<laughs>
<laughs> 뭐야? 아, 참, 내가 적어놨어야 되는데 그걸 안 적어놨네. 아무튼 뭐 사일런트 이글이 올해로 그러면은 뭐 41살 정도 됐지 않습니까? 그건 너무 노후된 거 아니에요?
이 사일런트 이글도 기본적으로는 그 F-15 기체를 골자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다 이제 개량을 한 제품인데, 문제는 이제 F-15라는 기종 자체가 이것도 1960년대 그때쯤에 이제 첫 개발이 된 거여서 이 메인 뼈대 자체는 좀 오래된 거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건 또 뒤집어서 말하면은 이만큼 오랜 시간 동안 운영하면서 어느 정도 입증이 된 기체라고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네.
대당 금액이 얼마라고 하셨었죠?
네. 사실 계약 금액이나 이런 것들은 비밀사항이기 때문에 아직 공개는 안 돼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요번에 도입한 게 60대거든요.
네.
어허.
그런데 8조 3천억이라고 한다면은 보통 한 대당 한 지금 이 1,380억 원 정도 할 거라고 예상할 수 있죠.
아, 진짜로요?
네.
조 단위가 넘어가다 보면 서로 이 우리 것 좀 써달라 이렇게 좀 로비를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저라도 이 로비하죠. 이 정도면. 자, 이렇게요. 자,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어허.
우리가 구입하고자 하는 물건은 무좀 안녕, 장병들의 발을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줄 항균 발 건조기 있습니까?
물론 있죠. 한 대당 3억 5천만 원.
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안 됩니다.
아니 무슨 발 건조기가 3억 5천씩이나 해? 우리 힘으로는 무리입니다. 안 되겠어. 로비스트를 불러야겠어. 로비스트!
나왔죠, 나왔죠, 나왔죠. 잘 있었어, 총각? 아유, 비켜봐, 비켜봐. 내가 할 테니까. 응. 아저씨, 나 뭐 하면 돼?
항균 발 건조기를 사면 됩니다.
알았어. 아이고, 총각. 아유, 반가워요. 총각 악수 한번 합시다. 아이고, 총각 얼굴도 잘생기고. 나 그 향균 발 건조기 사러 왔어.
가격은 3억 5천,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안 됩니다.
3억 5천. 아유, 참. 집 앞에 그 최 씨도 그렇게 싸게 잘해준다는데 내가 총각이 잘생겼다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까지 왔어. 그거 5천 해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3억 5천짜리를 3억 뚝 떼고 5천 해달라니 말이 되는 소리야 그게?
아, 어지러. 아, 여기 오니까 갑자기 이게 뭐지? 여기 뭐 있나? 뭐 물려.
모기 물린 것 같은데?
지금 저 만지신 거예요? 지금 나 만졌으니까 3억 내놔.
에?
나 성추행범으로 고소하고 3억 내놔 빨리 합의금으로.
아니
3억 내놓을래? 그냥 이거 5천 해줄래?
5천에 가져가!
정말? 됐어!
역시 대단한 로비스트야.
예, 뭐 옛날에 말이죠. 린다 김이라고 있었어요. 아, 굉장히 유명한 로비스트입니다.
제가 재작년쯤에 린다 김을 인터뷰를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잘난 척하네.
정말요?
네.
되게 잘난 척해. 응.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저기 전두환 대통령 시절 때 얘기인데 그때도 이제 그 전투기에 새로 도입을 하려고
네네.
네.
지금처럼 그때 당시에 이제 F-20이라는 기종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 F-5를 개량해가지고 하고 있는 지금 잘 안 알려진 기체인데요. 요거를 이제 이 대통령이 요거를 선택하게끔 해달라 해가지고 제조사였던 노스롭 그 사에서 당시 저 정권 실세였던 박종규 씨한테 600만 달러 정도를 로비 자금으로 줬어요.
네.
한 5, 60억 정도 되는 돈을.
크겠죠? 네.
뭘 나라를 하나 사도 사겠네요.
야,
진짜 어마어마한 금액이네요, 진짜.
60억 갖다 무슨 나라를 사요. <laughs> 지금.
조그마한 섬 하나는 사겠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돈을 전달했던 사람이 린다 김이었어요. 그렇게 해놓고 이 F-20 전투기 시연하는 행사에 대통령이 딱 그 직접 그 나타났는데 문제는 그 시연회 때 그 시연하는 전투기가 추락을 했어요.
아?
어?
그 자리에서요?
예.
이 얘기 빨리 했어야지, 이 사람아. 아, 우리가 김종규 뭐가 궁금해.
박종규.
박종규.
응.
김 씨는 그럴 일을 할 사람들이 아니야.
아니, 그러면 그 자리에서 시연하다가 바로 그냥 떨어진 거야?
네, 그게 당시 그 기체 시연하던 테스트 파일럿 그 미국 그 조종사였는데 미국인 조종사도 숨지고 당연히 그때 사건으로 당연히 사업에서 이거는 지워지고 아예 F-22라는 기종 자체가 이제 역사에서 사라지게 됐습니다. 워낙 큰 사고였으니까요.
그러니까 뭐 로비를 하게 되면은 이런 경우가 있는 거죠. 뭐 레스토랑에서 만나요. 고급스러운 레스토랑. 이거 재현 한번 가볼까요? 말숙 씨는 아니요, 린다김 말고 국가 중요 요직.
내가 린다 김으로 그럼? 에이.
너는 뭘 하냐? 웨이터. 그래서 우리가 둘이 만나는 거예요. 나는 우리나라 예.
그죠? 서류 준비하고. 응.
되게 중요한 이제 사업가예요.
네.
그래서 내가 우리 요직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그 중요한 사업권을 따내려고 그러는 거야.
응, 응.
로비를 하는 거죠.
그쵸.
예를 들어서. 근데 거절을 하는 겁니다, 바로.
응.
뭐 드시겠습니까?
저기 이 집에서 가장 비싼 달팽이 몇 마리랑 또 이 집에서 가장 오래되고 나이 많이 먹은 가장 비싼 와인으로 하나 줘봐요.
에이, 됐어.
왜 그러십니까?
에이.
이 사업이 지금 그럼 잘 안 되는 겁니까?
아,
사업권을 저희가 따올 수 없나요?
됐어.
커피 두 잔 줘요. <laughs> 달팽이 취소하고 와인 취소하고 커피 두 잔 줘. 예.
네.
로비라는 게 이러면서 와인 안에는 와인이 안 들어있고 수북히 그 지폐가 탁 해서 꽂혀가 있는 거고 뭐 이런 게 로비 아니겠습니까?
이야. 우리 이 대한민국에선 전투기 생산할 만한 뭐 기술은 없는 건가요?
기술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그 초음속 훈련기인 T-50을 개발을 했고 이거를 갖다가 경공격기로 개조를 해가지고 FA-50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필리핀에도 지금 수출을 이제 하나 인도를 한 상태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논의되고 있는 이런 그 최신의 이런 그 고성능 항공기에는 많이 좀 밀리는 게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뭐 공군하면은 예, 뭐 대표적인 얼굴이 공군의 얼굴이 전투기 아니겠습니까? 그 전투기를 우리나라 공군에서 빨리 예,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갖춰야 될 텐데 그러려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는 건지 예, 아니면 이대로 가는 게 좋은지.
그렇죠.
지금 워낙 노후 기종들이 빨리 도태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걸 빨리 좀 채워줘야 돼요. 그래서 보통 공군에서 지금 운용하는데 한 400대 정도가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
만약에 기종 수명이 제대로 안 되고 계속 늦춰지면은 200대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고 그래요.
야하, 200대까지 거의 3분의 1이네요.
네, 현재 아니 절반이죠.
아, 절반이구나.
예.
<laughs> 분수를 잘 모릅니다. 예, 분수를 몰라요, 저는. 예, 난 내 분수를 모르겠어. 난 분수 왜 이렇게 모르겠지?
바로 수긍해.
예, 몰라.
<laughs> 거의 3분, 아니 3분, 그치?
예, 예, 예.
뭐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요. 이미 방송의 결정에 대해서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네, 어떤 뭐 기종이 선정이 됐던 네, 축하를 드립니다. 네.
네.
자, 오늘 김수민 기자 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순서는 우리 동네 생존특공대가 이어지고요. 조금만 더 있으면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리시던 기운차 청춘일발장전이 방송됩니다. <laughs> 배꼽 빠질 준비하세요. 예.
네. 뉴스 깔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